안녕하세요. 가톨릭튜브 구독자 여러분, 비하인드 영화 칼럼의 구본석 사도요한 신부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영화 칼럼의 김선아 비비아나 배우입니다.
선아 배우님께서 매번 스스로를 배우라고 소개하시는데 정작 배우로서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를 소개한 적이 없어서 여러모로 아쉬웠었는데요. 배우님께서 이번에 특별한 공연에 출연하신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제가 김대건 신부님 탄생 200주년을 맞아 창작된 음악극 22번째 편지라는 공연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친필 편지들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담은 공연인데요.
뜻깊은 공연에 참여하게 되신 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공연을 하시면서 얻은 기운을 바탕으로 오늘의 이 영상을 평소보다 더 묵직하게 꾸려나가 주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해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도 김대건 신부님의 삶을 그린 작품인 영화 탄생이죠.
순교자 성월에 맞추어서 영화 탄생을 이번에 소개할 영화로 선정해 보았는데요. 뜻깊은 영화를 소개하는 만큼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습니다. 영화 탄생을 연출하신 박흥식 감독님과 영화 탄생을 2022년 최고의 한국 영화로 뽑아주셨던 전찬일 영화평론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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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촬영해온 비하인드 영화 칼럼 모든 회차를 통틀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오늘 너무 긴장이 되는, 가장 긴장이 되는 <laughs> 자리인 것 같습니다. 우선 신부로 살아가고 있는 저의 대선배님이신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삶을 다룬 대작 영화를 연출한 감독님을 직접 마주하는 자리여서 그런 것 같고요. 또 전찬일 평론가님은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한 팬이거든요. 그래서 평론가님 소개하시는 그 독립영화들도 꾸준히 챙겨보고 있는 중인데요. 그래서 이제 저는 평론가님의 성함보다 활동하실 때 사용하시는 닉네임인 칸찬일이 더 익숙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평론가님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laughs> 오늘 이 자리에서 칸찬일 평론가님이라고 불러도 괜찮을까요?
아유, 그럼요. 뭐 칸찬일입니다. 제가 좀 예의를 차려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않은 데서 그냥 편하게 칸찬일로 소개합니다.
우리 칸찬일 평론가님께서 고정으로 출연하시는 시네마 지옥 프로그램에서 두 분이 함께 출연한 그 영화 탄생을 소개하는 회차를 굉장히 인상 깊게 감상했었거든요. 지속적으로 탄생 영화를 언급해 주시면서 내 인생을 바꾼 영화다, 또 가톨릭 교회에 대한 인식을 바꾸게 됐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를 그 회차 이외에도 지속적으로 말씀해 주셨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 더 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삶 자체가 제가 좋아하고 시체말로 꽂히면 계속 반복적으로 어떤 자리에 가서나 탄생 이후로 제가 영화를 보는 관점 자체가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도 탄생을 처음 두 분의 이야기를 영상을 통해서 접하기 전에는 좀 이성적으로 감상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두 분께서 이렇게 탄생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는 그 영상을 본 이후에 가슴으로 보는 법을 새로 터득해서 김대건 신부님의 삶을 더욱더 제 삶에 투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런 의미에서는 이 자리가 저한테는 더욱더 특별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영화 탄생의 스토리를 소개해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감독님과 이렇게 함께 하는 만큼 직접 감독님께 영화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이 세례받을 때부터 순교하실 때까지 10년간을 다루고 있는데요. 이 시기가 이제 기해박해하고 병오박해가 있었고, 또 우리 영화는 천주교 박해 100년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부분은 자막으로, 또 뒷부분은 자막으로, 우리 영화는 이제 그 허리 부분에 해당하는 것을 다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좀 덧붙이면은 이 영화는 김대건 신부가 어떻게 해서 이제 천주교에 입문하게 됐고, 그리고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신부가 됐고 순교까지 하게 됐나를 보여주면서 조선과 청나라와의 그 시대사를 또 함께 잘 보여준다는 것이 저 같은 이제 평론가, 특히 이제 인문학을 전공한 평론가한테는 굉장히 흥미로웠어요.
감독님께서 이 영화 연출 맡기 전부터 이제 김포에 있는 가톨릭 문화원의 미사는 계속 이렇게 봉헌하러 가셨다라는 얘기를 듣고, 근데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세례를 받으시지 않으셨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떤 계기로 세례를 받게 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가톨릭 문화원 김포에 있는 거, 거기 원장 신부님이신 박인진 신부님이 저랑 초중고 동창이에요. 그래서 그 영화 만들기 전에 한 5, 6년 한 달에 한두 번 미사를 계속 드렸는데, 제가 이제 세례를 안 받았기 때문에 성찬성사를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이러고 성체 성사할 때 이러고 나가면 이제 안 숙이더라고요. 이거를 해주세요. 그러면 이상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게 그 몇 년 쌓이다 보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이 작품을 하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나중에 들더라고요. 영화 만들 때도 이제 계속 그 세례 받는 게 어떠냐는 소리는 들었는데, 저는 영화를 잘 만들고 나면 그때 생각해 보겠다 그랬는데, 이제 만들고 난 다음에 뭐 흥행은 안 됐지만은 그 잘 만들었다고 이제 주변에서 그래서 아, 그런 거 보다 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laughs>
영화 탄생이 개봉 전에 교황청에서 시사회를 가졌었는데 그 내용이 많이 이슈가 됐었잖아요. 다른 인터뷰 자리에서 우리 감독님께서 이 시사회 자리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혹시 우리 가톨릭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른 자리에서 공개하지 않았던 이야기를 해주실 만한 내용이 있을까요?
시노드홀이라고 그래가지고 교황님이 전 세계 대표 주교님들 모셔놓고 천주교의 중요한 결정들을 하시는 그런 장소가 있는데, 우리가 시사회를 거기서 했거든요. 그리고 시사회 끝나고 이제 무대 인사할 때도 제가 자리에 앉았는데 하필이면 그 자리가 교황님이 앉는 자리였어요. 그 순간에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김대건 신부님한테는 바티칸이 얼마나 먼 곳이었겠어요. 마카오까지 7개월을 걸어갔는데 너무나 바티칸은 아득한 곳이었을 텐데 제가 지금 너무 편하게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교황님 앉는 자리에 앉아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김대건 신부님 이걸 보시면 얼마나 좋아할까 감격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자랑 삼아 하는 이야기인데요. 교황님하고 1대1로 우리 짤막하게 이야기할 시간이 있었거든요. 남배리 한답시고 그냥 인사만 꾸벅하고 지나가는데 앞 사람이 다시 끌어가지고 <laughs> 이 사람이 감독이에요. <laughs> 그랬어요. 그랬더니 교황님이 갑자기 이러시는 거예요. Persona importante. <laughs> 이게 이제 중요한 사람이다라는 뜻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교황님한테 그런 말까지 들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알고 살기로 했습니다.
바티칸 교황청에서 있었던 김대건 신부님 동상 제막식에도 함께 참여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신자들의 뜨거운 박수가 서서히 내려갑니다. 두 팔을 벌린 채 갓을 쓰고 족보를 두른 김대건 신부의 성상에 세상에 드러나는 김대건 신부 성상에 성수를 뿌려
그 자리에 감독님뿐만 아니라 평론가님께서도 함께 참석하셨잖아요.
네.
이제 심정이 정말 어땠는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후배 덕을 이렇게 결정적으로 본 건 태어나서 처음인데 이렇게 괜찮은 후배 아니면 어떻게 제가 거기를 갔겠어요. 개신교도이기 때문에 교황청을 가고 교황님을 뵌다는 게 처음에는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와닿는 건 없었어요. 근데 막상 가니까 이분이 교황님이라는 사실이 저한테도 굉장히 큰 의미로 다가오면서 살다 보니까 진짜 이런 축복받는 일도 생기는구나. 이거는 종교를 넘어서서 아, 이런 것이 인생을 결정짓는 새로운 경험이구나라는 거를 확실히 하고 왔죠.
이 평론가님께서 이 탄생에 대한 평을 해주셨던 내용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내용이 뭐였냐면 이 영화 두 교황과 비교하셨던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두 교황의 영화적인 만듦새나 어떤 완성도는 뛰어날 수는 있겠지만 교황이라는 이야기가 주는 내용들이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크게 마음에 와닿지 않았다. 하지만 탄생은 그런 의미에서 내 마음을 뒤흔들고 삶을 바꿔주었다라고 하셨던 내용이 저한테 굉장히 깊게 와닿았었는데 그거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두 교황은 영화적으로 굉장히 뛰어난 영화고, 페르난도 메이렐레스 감독은 남미가 배출한 최고의 감독이에요. 거기 나왔던 안소니 홉킨스나 그 배우는 뭐 세계적인 배우들이고, 그래서 영화적으로 일단 대단한 만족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교황의 세계를 그렇게 은밀하게 들여다본다는 건 이 영화 이전에는 불가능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영화가 재밌었지만 그게 직접적으로 내 얘기로 와닿는 건 아니죠. 위대한 그 교황 이야기를 보는 거에 불과한데, 이 탄생은 위대한 그 신부 이전에 청년 김대건이라는 신부 이전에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이제 그분을 바라보면서, 아, 내가 살고 싶은 삶을 백수십 년 전에 사신 분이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저한테는 직접적으로 와닿았고, 우리가 이제 가끔 가다 보면은 영화를 보면서 이렇게 막 이게 떨리고 피부가 떨리고 막 그런 전율하고 이런 경험들을 가끔씩 하는데, 그런 전율을 이제 탄생은 저한테 전달하는 거죠. 그 전율을 못 느낀 사람은 제가 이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영화 탄생에 대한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으셨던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감독님.
대본을 쓸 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건 꼭 들어가야 되는데 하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2시간 정도 생각했다가 각본을 쓰면서는 뭐 다른 영화들도 긴 것들이 가끔 있으니까 아예 한 2시간 50분쯤 가자 이렇게 생각하고 각본을 조금 길게 썼거든요. 찍어놓은 거를 다 붙여가지고 드라마로 늘리는 작업을 최근에 시작을 했고 확정이 돼가지고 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마를 만들면 다시 이제 들어가게 될 중요한 장면이 하나인데 뭐냐면은 김대건 신부님이 얼마나 치밀했냐면 상해에 갈 때 총을 가지고 갔어요. 해적에 대비해서. 그거를 제가 그 나전호 편지 중에 이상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제 친구 서양고전학자한테 번역을 다시 시켜가지고 찾아낸 거예요. 그 정도로 치밀했어요. 그래서 드라마를 꼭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에 이런 구체적인 사실들뿐만 아니라 특히 최양업 신부님 때문에, 최양업 신부님이 우리가 드라마를 늘리게 되면 최양업 신부님이 훨씬 부각될 거예요. 저는 이제 이 드라마 만들기 전에 사실 지난달에 청양 다락골 성지하고 저기 최양업 신부님 태어나신 그 경당 거기를 갔어요. 사실은 이제 그 이 영화 만들 때는 김대건 신부님이 앞에서 이끌어주셨다는 느낌 많이 받았거든요. 진짜로 조금 설명하기 힘든 그런 순간도 있었는데 이번 드라마는 저 최양업 신부님 도움을 좀 받고 싶어가지고 <laughs> 거기 다녔는데, 최양업 신부님을 지금 가경자에서 그 복자로 만들려고 시복 재판을 작년인가 재작년에 청구했는데 안 됐거든요. 그래서 다시 시도한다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도 이제 우리 드라마가 이제 조금 역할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떻든 드라마 작업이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근데 정말 시간과 정성을 많이 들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예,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평론가님 말씀 들으면서 아까 전에 영화 속 청년 김대건이 품은 사명에 더해서 이 조선인 사제에 대한 열망으로 가득했던 이 당시에 이 신자들이 품은 사명도 굉장히 인상 깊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이야기 하셨죠.
가톨릭이라는 단어의 보편적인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잖아요. 그런 만큼 영화 탄생을 향한 우리 평론가님의 시선이 이 천주교, 즉 가톨릭 교회에 담긴 그 의미, 그 의미를 굉장히 적합하게 표현할 수 있는 관점이겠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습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마카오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신학생 김대건의 이야기와 또 조선의 신자들 상황이 이렇게 교차되는 연출에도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보여졌거든요. 거기에 대한 감독님의 말씀을 좀 청해 듣고 싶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의 이제 삶을 보면은 사실 무모한 만큼 열정적인 데가 있거든요. 사제로서 힘들게 의주, 경원, 입북로 개척하고 바닷길 개척하고 이제 이런 이유가 천주교를 들여오기 위한 것이었는데, 근데 그것만 가지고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쉽게 말하면 민족주의로밖에 설명이 안 돼요. 천주교가 김대건 신부님한테는 사제로서 받아들이던 것도 있겠지만 그냥 청년으로서 이게 진짜로 그 조선을 살릴 길이다. 조선의 평등을 가지고 오고 이 그 조선 백성들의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열정적으로 움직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제로서의 열정 플러스 청년으로서 그 열정. 이게 이제 같이 이야기를 해야지만 설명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좀 초점을 맞췄어요, 저는. 그래서 이제 1차적으로는 역사 영화로 좀 봐주십사 하는 생각을 이제 가지고 있고 그렇게 늘 이야기를 하죠.
이 영화를 보면서 좋았던 게 감독의 어떤 인문적인 어떤 소양 내지 인문적 지향이 이 영화에 잘 배어있다는 거를 저는 보면서 이제 느낀 거예요. 조선 최초의 신부 김대건이라는 그 사실을 소홀히 하지 않으면서도 천주교회로만 가두지 않으려는 어떤 노력들, 저는 그 노력들이 굉장히 와닿고, 사실 이 영화가 종교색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이 영화만큼 그 당시의 시대적 정황을 굉장히 객관적이면서도 탐구하는 그런 자세로 이렇게 파고드는 영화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김대건 일행이 신학생이 되기 위해 이 마카오로 떠나는 여정에서 이 김대건과 조신철이 나누는 대화가 마음 깊이 다가왔거든요.
신부님이 돼서 돌아오면은 내가 태극으로 방방곡곡
나중에 신부가 된 김대건에게 고해성사를 드리는 게 꿈이라고 말하는 이 조신철의 모습이 제가 예전에 신부가 되기 전에 본당 신자분들이 저한테 하셨던 이야기이기도 했거든요.
신자들을 찾아다닐 너한테 고해성사 받고.
그런 의미에서는 저 개인적으로도 너무나도 마음 저리게 다가오는 대사이기도 했고요. 또 나중에 보면 이제 조신철이 자신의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짓는 김대건을 보면서 눈물이 많아야지 사제가 훌륭한 사제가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눈물 너머에 예수님이 있다는 대사까지 신앙인의 감정을 너무나도 깊게 건드리는 대사를 이 성인들의 목소리를 빌려서 전달해 주신다는 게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다가오고 오래도록 제 마음속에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눈물이 많니? 눈물 너머로 보인다고.
어떻게 그런 대사들을 이렇게 꾸려 나가셨는지 궁금합니다.
예수님은 눈물 너머로 보인다. 이거는 어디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세월호 사건 났을 때 제가 그 팽목항에도 가고 단원구에도 가보고 집회를 저 꾸준히 나갔었는데 그 집회 때 어떤 목사님이 하셨던 이야기 같아요. 제가 그게 기억에 남아가지고 이제 여기에 써먹고, 그리고 이제 조신철하고 김대건 신부가 그 대사 직전에 저런 말 하잖아요. 조신철이 마부니까 천민 출신인데 김대건 신부님이 왜 늘 웃으시냐고, 박해 때문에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제 그 질문을 쓸 때 이제 나는 지금 이 땅이 천국이다.
근데 그게 왜? 근데 아저씨는 왜 계세요? 글쎄다. 천당에 살고 있으니 늘 웃을 수밖에.
왜냐면은 자기가 천민인데 천주 신자들이 자기를 똑같이 귀하게 대해주거든요.
<laughs>
편집에선 빨았지만 이제 드라마에서 이제 다시 집어넣을 겁니다. 그 다음 대사가 뭐냐면 죽어서 가는 천국은 천주님을 만날 수 있는 더 좋은 천국이다라는 대사를 해요. 근데 이 대사가 저는 우리 영화에서도 중요하지만 우리 천주교 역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대사라고 생각해요. 이 대사는 누가 한 거냐면은 1801년 신유박해 때 순교하신 황일강 시몬이라고, 이분 백정이었어요. 이분한테 천주교 신자들이 똑같이 대해주니까 그 실제로 황일강 시몬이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걸 제가 일부러 그대로 그 조신철 대사로 옮겨온 거예요. 이거를 이제 우리 영화 전체의 주제를 그 나타내는 대사이기도 합니다. 평등을 이야기하고 평등을 천주교 신자들이 구체적인 삶에서 실천한 거, 이게 우리 근대를 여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그런 의미를 그 초반에 이제 깔아주려고 그 대사를 썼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대사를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천주교 신자들에게도 낯설 수 있는 김대건 신부님의 신학생 시절 이야기들도 저는 눈에 많이 띄었는데요. 아편전쟁에 참전한 세실 함장의 함대에 통역관으로 함께 참여하게 되면서 나중에 그 남경조약의 현장에도 자리하게 되잖아요. 김대건 신부님의 모습이라든지 또 중국에서 조선으로 넘어가는 그 루트를 찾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나드는 그런 김대건 신부님의 모습을 영화 탄생을 통해서 처음으로 알게 된 신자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김대건 신부님 그 영화를 하라고 이제 제안을 받았을 때 저는 사실 처음에는 거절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김대건 신부님이 서품 받고 그 1년 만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뭐 상해 갔다 오는 거, 뭐 감옥에 있는 거 빼면은 활동을 거의 못 하셨잖아요. 그래서 아니 25세에 죽은 분 가지고 무슨 영화를 만드느냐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을 다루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우리 역사의 그 천주교라든지 또 김대건 신부가 갖는 의미를 새롭게 드러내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할 만한 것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들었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김대건 신부님이 아니 남경조 현장에 있었다고? 사실 영화 본 다음에 어떤 기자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거 창작이죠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분도 이제 너무 그 말도 안 된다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 영화 만들 때 가능한 한 그 거짓을 보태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기 영화를 보신 분들이 아 저거 상상이겠지 그런 거 없어요. 전부 다 근거에 있는 겁니다. 유일한 건 하나, 병문의 지린이라는 도움을 준 여성 하나만 가상인 거예요.
네,
김대건 신부님 서한을 보면은 행간을 참 잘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뭐 거의 200년 전이니까 부제 입장에서 신부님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그 저기 천주교 기록을 보면 다 뭐 바닷길 개척 이런 것도 페렐 주교가 시켜서 한 것처럼 돼 있거든요. 근데 페렐 주교님이 백령도를 어떻게 알겠어요? <laughs> 초기 천주교 신자들부터 이미 백길로 신부님 모셔오는 거를 생각을 했었고, 김대건 신부님이 그걸 알고 있는 거죠. 김대건 신부님이 저기 42년 말에, 그러니까 43년 초에 혼자 그 의주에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근데 김대건 신부님 서한을 보면은 그게 그냥 무모한 짓 한 거로 그 스승 신부님한테 야단을 맞고 끝나거든요. 근데 김대건 신부님이 45년 초에 진짜로 그 길로 들어오셨잖아요. 그거는 김대건 신부님이 만약을 대비해서 자기가 입법력을 개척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대건 신부님이라든지 또 스승 신부님 편지들을 보면 이 행간에 김대건 신부님이 적극적으로 움직인 부분들, 그런 것들을 다 읽어내야 돼요, 따로. 그런 부분이 조금 어렵긴 했죠.
평론가님께서 예전에 이 영화 탄생에 대한 언급을 해주시면서 김대건 신부님 역할을 맡은 윤시윤 배우의 얼굴이 클로즈업 될 때 가슴이 벅차올랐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기억이 나는데, 평론가님께서 그 클로즈업된 윤시윤 배우의 얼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는 기본적으로 이제 클로즈업의 매체고 연기는 클로즈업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같은 배우를 클로즈업 하더라도 똑같은 클로즈업이 아니라는 것을 느끼면 이게 영화를 보는 거예요. 윤신이라는 배우가 제가 몇 번 만나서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이 영화를 찍으면서 본인이 변화를 겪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자기가 김대건 신부로 살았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죽을 때쯤 되면은 본인 스스로 이게 연기를 한다는 거를 잊어버리게 되는 수도 있어요. 우리가 흔히 이제 method 연기라고 하는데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가 돼버리는 거죠. 근데 딱 보니까 아, 이 친구 지금 이거 찍을 때 거의 김대건 신부가 되어 있네라는 게 저한테 전달이 됐고, 제가 늘 하는 얘기가 그겁니다. 영화는 유기체다. 저기서 지금 스크린이 돌아가고 있지만 이건 살아있는 생물이라고 저는 느껴요. 그게 이제 전달이 되면은 거기서 무한 감동이 오는 건데, 만약에 그 감동을 못 느낀 사람들은 이 영화가 재미없는 거예요. 심심한 거예요. 그 클로즈업을 보고도 그냥 넘어가는 거지. 근데 진짜 만약에 그걸 느끼면은 거기서 울지 않을 수 없고 허걱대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진짜로 그 등장인물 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 실제로 마지막 순교 장면 찍을 때도 윤시윤 씨가 미리내 성지며 성지를 많이 돌아다닌 것 같아요. 아마 김대건 신부님 순교하실 때 느낌을 가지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김대건 신부님이 이제 순교하기 직전에 살며시 웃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렇게 잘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그것도 이제 교황님 말씀하시니까 또 생각이 난 건데, 교황님이 우리 모아놓고 첫 마디가 한국인들은 고난 속에서도 웃는다. 그 말씀하시는데 교황님이 우리 영화를 벌써 보셨나? <laughs> 막 이런 느낌이 그때 들었어요.
주요 장면 중에 어린 김대건이 모방 신부님에게 세례를 받고 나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그 아버지와 신부님이 되는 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 가슴이 뜨겁습니다라는 김대건의 대사가 저는 너무 좋았는데요.
이런 일은 성령이 하시는 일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 가슴이 뜨겁습니다.
혹시 평론가님께 질문 드리려고 해요. 어떤 대사가 정말 최고의 대사다?
저는 이 영화가 대사가 좋은 게 많은데 저는 그래요. 그냥 가면 내 뒤에 길이 생긴다. 그 대목에서 제가 뻥 갔어요.
걸어가면 뒤에 생기는 것.
저는 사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온 사람인데 앞으로 죽을 때까지도 그렇게 살다 갈 거예요. 그래서 길은 있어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면 길이 생긴다. 이게 바로 무모하다라고 지적받은 김대건 정신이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그게 아니었으면 어떻게 조선 최초의 신부가 됐겠어요?
맞아요.
정말 뭐 좋은 대사가 많지만 저한테는 그게 가장 가슴에 와닿고 저 품고 살아가요 지금.
마지막으로 영화 탄생의 연출자로서 또 영화 탄생을 통해서 새로이 거듭날 수 있었다고 고백한 평론가로서 영화 탄생이 어떤 작품으로 기억되기를 바라시는지 두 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저는 영화 이제 하면서 소박하게 우리 영화를 보고 한 사람의 냉담자라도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었는데, 작년 이맘때죠. 그 순교 성월에 새남터 성지 신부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우리 영화 개봉하면서 전국에서 순례자들이 갑자기 늘었다고. 그래가지고 작년 이제 김대건 신부님 순교일 맞춰가지고 LED 갖다 놓고 크게 상영을 한번 했어요. 또 이제 영화 끝나고 질의응답 시간도 있었는데 그 소식 듣고 또 배우들이 또 와주고 이래가지고 굉장히 좋은 행사를 했는데, 또 지난달에 해미 성지 근처에 있는 웨이크업 청소년 센터라고 아시아 천주교 청년들이 한 100명 가까이 모였어요. 거기서 이제 우리 영화를 영어 자막으로 같이 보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그때도 제가 너무 그분들한테 <laughs> 감격했어요. 네, 당연히 우리말로도 어려울 텐데 영어 자막으로 보면 의미 전달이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천주교 신자여서 그런지 너무나 그 영화를 제대로 파악을 하시고 좋게 보셔가지고 이제 이런 순간들을 벌써 이제 우리 영화가 앞으로 2달이면 개봉한 지 2년이 돼가는데 많이 만났어요. 그래서 아직 보신 분은 많지 않지만 우리 영화는 우리가 처음에 의도한 대로 꾸준히 이제 사람들이 계속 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걸로 저는 이제 만족을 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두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실 요즘 종교의 그 기능이 또 종교 역할에 대해서 많은 회의가 일어나고 또 불신해서 많은 사람이 이제 종교를 버리기도 하는데, 저는 종교가 어떻게 우리 인간의 삶에서 어떤 방향성, 옳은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이 종교가 아니면 어떻게 그렇게 기꺼이 목숨을 바칩니까? 그게 종교의 위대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 영화를 통해서 종교라는 것이 과연 오늘날에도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고, 그 다음에 옳게 사는 것, 바르게 사는 것이 어떤 삶일까에 대해서 자신의 삶과 더불어 이 영화를 통해서 한번 좀 이렇게 생각해보는 이 영화가 아마 역사가 돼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희도 우리 두 분의 그 바람에 마음을 같이 이렇게 얹어서 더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통해서 뭔가 새로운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갖추기를 지향하는 마음을 이어가도록 하겠고요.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소개해드릴 영화는 코고나다 감독의 영화 애프터 양입니다. 이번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